동방 인터뷰를 사랑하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유명 편집감독 주현승입니다. 제 입으로 유명 편집감독이라고 말하긴 그렇지만 저는 현재 유행하고 있는 생성형 인공지능, 즉 AI를 사용하지 않고서 백상예술대상 3연속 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. 3연속 대상이라는 것은 정말로 무겁지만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뼈는 형편없는 부품이다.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.